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이에스콘트롤의 홍순용 이사입니다. 초보 전기인이 알아야 할 사항, 예, 주거시설 전등 사례 및 일괄소등스위치 가닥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아파트 단위 세대 전등 도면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가닥수는 표시가 안 됐고요. 이렇게 보면 전선관 표시만 했습니다. 제가 요 가닥수를 직관적으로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 먼저 앞서 자, 이렇게 또 회로도를 제가 그렸습니다. 여기 현관, 현관, 여기가 현관이죠. 현관, 여기 센서 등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이게 일괄소등 스위치입니다. 요 회로도와 여기를 참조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가닥수를 제가 한번 이제 그 분전반에서 첫 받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, 예, 두 가닥이니까 별도 표시 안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예, 현관 여기 센서 등에서 일괄소등 스위치는 세 가닥입니다. 요건 왜 세 가닥인지 뒤쪽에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요 가닥은 어떻게 될까요? 자, 요거는 두 가닥입니다. 왜 두 가닥이냐? 일쪽으로 스위치 가는 게 없, 없습니다. 그래서 두 가닥입니다. 여기는 세 가닥. 요거는 플러스, 플러스 마이너스, 그 다음에 C 회로. 그래서 세 가닥입니다. 스위치가 보면 군데군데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, 여기, 여기. 예. 그쪽으로는 전선관을 따라서 모두 플러스가 예, 갑니다. 여기도 있네요. 자, 그래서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C 해서 세 가닥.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, 여기 스위치가 있으니까 이렇게 플러스 가죠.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뭐 기본적으로 등과 등 사이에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요 C 회로가 있기 때문에 C 회로가 있기 때문에 세 가닥. 요 C, A, B, C 요겁니다. 여기에 요 세 개는 거실 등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갑니다. 자, 여기도 세 가닥입니다. 왜 플러스 마이너스, 그 다음에 요 한 회로죠. C. 그래서 세 가닥. 자, 등은 플러스 한 가닥 오고요. 그 다음에 A 회로 하나, B 회로 하나, C 회로 하나. 그래서 몇 가닥? 네 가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
자, 여기 보면, 아, 예. 여기는 두 가닥입니다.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만 있습니다. 요쪽 회로는 다 요로 가고, 요거는 요로 가고 그러기 때문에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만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가닥. 여기도 플러스하고 요거 하나만 켜지기 때문에 두 가닥. 그 다음에 요거, 여기에 스위치가 있으니까 플러스 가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있고 두 가닥. 와서 요거는 A, B니까 플러스에다가 A, B. 그러니까 세 가닥. 그 다음, 예, 그 다음에 요거는 두 가닥이죠. B하고 마이너스하고 두 가닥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거 두 가닥이죠. 마이너스하고 D 회로만 있죠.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하고 C하고 D. 그러니까 세 가닥. 세 가닥. 여긴 네 가닥. 마이너스하고 D, C, B. 세 가닥 해서 네 가닥. 아, 네 가닥. 아, 여기, 여기는 다섯 가닥입니다. 제가 저걸 안 해놨네요. 여긴 두 가닥이고요. 요거 다섯 가닥. 그 다음에 아까 요까지 했었죠. 여기는 두 가닥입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만 있습니다. 이렇게 플러스하고 있고 마이너스는 기본적으로 있는 거고, 여기는 플러스에다가 A, B만 있으니까 세 가닥. 여기는 두 가닥. 그 다음에 여기는 두 가닥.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요거는 세 가닥. 플러스에다가 요거 A, B 해서 두 가닥. 요거 두 가닥, 두 가닥. 요것도 두 가닥. 어, 일로 스위치, 스위치가 회로공도 가는 라인이 없습니다. 근데 플러스는 이쪽으로 가죠. 마이너스 기본적으로 있는 거. 그래서 두 가닥. 여기는 플러스 에이비. 그래서 세 가닥. 자, 여기 두 가닥이죠. 예, 두 가닥. 요것도 두 가닥. 마이너스 B 회로 해서 두 가닥. 그 다음에 여기 에이비, 아, 확대를 좀 하겠습니다. 예, 에이비씨니까 요게 세 가닥. 요거 마이너스하고 B 두 가닥, 마이너스하고 C 두 가닥, 두 가닥. 예, 요렇게 해서, 자, 요렇게 해서 모든 가닥수를 다 표시했습니다. 대부분의 주거시설을 하면 뭐 아파트도 있을 거고요, 오피스텔도 있을 거고요, 뭐 기숙사, 호텔 이런 것들은 여기 현관 들어오자마자 센서 등이 있습니다. 요 센서 등은 보시게 되면, 예, 전원을 뭐 스위치를 거치지 않고 바로 받습니다. 그래서 이 내부에 센서가 있어서 이게 사람을 감지하면 붙고, 사람이 없으면 일정 시간 되면 떨어지고 해서 자체 점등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일괄소등 스위치라고 있습니다. 일괄소등 스위치는 플러스를 이렇게 끊는 겁니다. 근데 요즘에 일괄소등 스위치는 전부 다 전자식, 터치식이 돼서 전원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한 가닥이 가야 됩니다. 자, 자, 여기 보시면 여기를 이 현관 부분을 제가 <clears throat> 확대해서 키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요 센서 등은 플러스 마이너스 전원 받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플러스가 가서 스위치 한 단자 연결되고요. 한 단자가 다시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시, 스위치 공통으로 가는 겁니다. 그러면 그리고 전원이 필요하니까 마이너스가 이렇게 한 가닥 더 가죠. 그러면 이게 몇 가닥? 세 가닥. 그래서 여기 세 가닥인 이유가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. 즉 스위치 공통이 두 가닥이 나오고 등공통 마이너스가 한 가닥 들어가서 세 가닥. 그래서 세 가닥이 되는 겁니다. 자, 요렇게 뭐 주거시설 일반적인 게 다 요런 형태입니다. 여기 보시면 현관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거실, 요 거실에 A, B, C가 있습니다. 선 색깔은 이거고요. 요게 어, 두 개가 A고 요게 가운데 게 B, 그 다음에 요게 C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거실 화장실 A, B가 되어 있죠. 등이 있고, 그 다음에 환풍기가 있고, 그 다음에 거실 화장실이 오고요. 그 다음에 주방 여기 A, B, C, D가 있고요. 하나, 요게 A, B, C, 환풍기 D 이렇게 있습니다. 뭐 침실, 발코니, 침실 거, 발코니 거 A, B로 되어 있고요. 여기 발코니, 아, 저, 저 거실, 침실 일, 어, 드레스룸. 요것과 요것과 일치하고요. 어, 안 보시더라도 제가 직관적으로 가닥수를 알아서 접지는 다 생략했습니다. 등과 등 사이. 예, 꼭 유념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일괄소등 스위치는 몇 가닥이다? 예, 여기 세 가닥. 플러스가 와서 다시 나가고 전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들어간다. 그래서 세 가닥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제 여러분들은 아마 제 강의를 좀 제대로 들으셨으면 이제 가닥수 고민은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 설계를 하고 등배치를 한다 하고 그 다음에 전선관 그리고 가닥수 뭐 설계까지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다 할 수 있지 않나, 뭐 제 판단은 그런데요. 예, 뭐 부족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설명을 드려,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일괄소등만 제가 설명드렸는데요. 홈오토 월패드랑 연결이 돼서 예, 원격 제어, 뭐 스마트폰으로 제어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죠. 예, 그 네트워크 스위치라 그래가지고요. 아, 자, 오늘은 요까지. 예, 여러분들 초보 전기 하시는 분들, 뭐 현장 하는, 현장 도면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이에스 컨트롤이었습니다.